올 한 해를 돌아보는 아듀 이천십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사다난했던 인천시의 일 년간 이슈를 정리합니다. 인천시 출입을 맡고 있는 이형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 기자, 올해 인천시가 인구 삼백만 명을 돌파했어요. 도시 면적도 가장 넓은 도시로 등극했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인천은 지난 시월 십구일에 인구 삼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서울과 부산에 이어서 세 번째인데요. 인천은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인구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 뒤에 이백만 명을 넘어섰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백오십만 도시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후 십칠 년 만에 삼백만 도시 반열에 오른 건데요. 아, 인천은 당분간 인구 증가 추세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경제자유구역 개발과 검단 신도시 등 아, 택지개발 사업이 여러 곳에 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인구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시는 이천삼십 년, 그러니까 약 십오 년 뒤에 인천 인구가 삼백오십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도시 면적도 울산을 제치고 어, 최다 면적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아, 유정복 시장의 인터뷰 들어보시죠.
대도시 중에서도 면적이 일 위가 되는 그런 인천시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천시에서는 인구 삼백만 돌파를 계기로 해서 우리 시민이 행복한 새로운 인천, 그리고 대한민국을 넘어서 역동적인 세계도시로 가는 그런 선진도시, 또 위대한 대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네, 그런가 하면 올해 큰 이슈를 불러온 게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죠. 시민들의 교통 편의가 대폭 개선이 됐지만 각종 사고가 잇따르면서 우려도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인천 지하철은 지난 칠월에 개통을 했습니다. 아, 이천칠 년에 착공한 뒤 약 구 년 칠 개월 만에 개통을 한 건데요. 아, 사업비는 이조 이천오백억 원 규모입니다. 아, 서구 검단에서 남구를 지나 남동구까지 약 이십구 킬로미터를 잇는 황금 노선으로 정거장은 스물일곱 개입니다. 검암역에선 공항철도와 환승되고 주안역에선 일 호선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통 첫날에만 여-, 어, 열차 운행이 여섯 번이 중단이 됐습니다. 아, 팔월에는 출입문이 열리지 않고 특히 뭐 탈선 사고까지 발생이 됐습니다. 아, 특히 탈선 사고를 훈련으로 조작한 혐의를 받고 있는 임원이, 어, 해임이 되고 직원 세 명이 고발 조치됐습니다. 아, 시의회에서 보고한 이중호 사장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작성한 예. 작성 지시자와 예. 그 부당한 지시를 수행하, 수행해서 허위 문서를 생산 배포한 책임 있는 사람 세 분에서 어, 네 명이 고발 조치됐습니다.
네, 인천시가 검단 스마트시티를 포기한 것도 이슈 중 하나였죠. 인천시는 후속 조치로 검단 새빛도시 활성화를 내걸었었는데 후폭풍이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검단 스마트시티가 무산이 되면서 지금 후폭풍이 거센 상황입니다. 아, 사실 검단 스마트시티는 유정복 시장의 어, 야심차게 준비한 투자유치 일 호로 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예.
지난해 삼월 두바이 자본 사조 원을 유치한다고 해서 어, 지역에서 큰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십일월 어, 협상 종료를 인천시가 선언을 하면서 사업 무산을 알렸습니다. 이행보증금 납부와 협약 당사자 문제로, 문제를 두고 이견이 어, 생긴 건데요. 아, 이를테면 협약 주체가 두바이 측이냐 아니면 인천 그 한국에 있는 그 에스피씨냐 요거를 두고선에 서로 이견을 좁히지 못한 겁니다. 인천시는 대신해서 검단 새빛도시의 속도를 올려서, 어, 검단을 정상 궤도에 올리겠다고 발표를 했지만, 아, 시민사회나 지역 주민들은 여전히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청와대 연루설을 제기하면서, 어, 반발을 키우고 있는데요. 어, 이를테면 이제 인천시가 당초에 사업성이 알, 없는 걸 알면서도 대통령의 눈치를 보면서 사업을 강행했다, 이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어, 대통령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 사업을 강행했다는 의혹인데요. 인천시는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이런 사태 때문에 자꾸 여기에 혹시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사업은 인천시 독자적으로 추진한 거고, 필요하다면 저희가 어, 청와대고 국토부고 엘에이치고 다 요구를 했어요. 음. 도와달라고. 그거는 뭐 사실입니다.
네, 다음은 사월 십삼일 치러졌던 총선 결과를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정복 시장이 친박 실세로 분류돼서 힘 있는 시장을 내세워서 당선이 됐었는데 어, 지역 정치권은 야대 여소로 재편이 됐고 이번 최순실 사태로 새누리당의 세는 더 작아졌죠.
예, 그렇습니다. 아, 인천의 국회의원 수는 이번에 한 석이 늘어서 총 열세 석입니다. 아, 이 중 더불어민주당이 남동구와 계양구를 싹쓸이해서 네 석을 차지를 했고요. 서구와 연수구 그리고 부평구에서 각각 한 석씩 차지해서 일곱 석을 가져갔습니다. 반면 새누리당은 이학재, 홍일표 의원 등 네 명이 당선되는데 그쳤지만 무소속으로 당선된 윤상현 의원과 안상수 의원이 복당하면서 여섯 석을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봐도 더불어민주당이 일곱 석, 새누리당이 여섯 석으로 야대 여소 정국으로 재편이 됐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로 새누리당이 분열되면서 여권은 또 쪼개졌습니다. 이학재 의원과 홍일표 의원이 새누리당을 탈당해 이제 새누리당은 네 석으로 줄었습니다. 아, 유정복 시장은 좀 전에 앵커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 친박 실세로 분류가 됩니다. 아, 때문에 그 힘있는 시장을 내세워 당선이 됐고요. 그동안의 성과도 사실 나쁘지 않았습니다. 매년 국비 확보액이 크게 늘면서 내년엔 이조 사천육백팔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올해보다도 백육십오억 원이 늘어서 역대 최다 규모를 또 갈아치웠는데요.
유 시장의 대표 공약인 인천발 케이티엑스도 정부의 도움을 받으면서 아주 긍정적으로 잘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누리당이 쪼개지고 박근혜 정부가 국정농단에 휘말리면서 유정복 시장이 계속해서 이런 힘을 받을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새해 인천시에 주목할 만한 정책 중 하나가 중학교 무상급식인데요. 그동안에 이 무상급식 시행을 두고 정치권뿐만 아니라 이 시민사회단체도 갈등이 컸었는데 내년에 시행이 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시민사회나 야권에서는 무상급식을 전면적으로 실시를 하자라고 주장을 하다가 안 되니까 중학교 일 학년이라도 일단 시행을 해보자라고 요구를 했었는데 인천시가 재정난을 이유로 어, 전면 보류 또는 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계속 이제 견지해왔습니다. 그런데 최, 그 인천시가 이런 요구를 이제 일 학년만 하자는 요구를 뛰어넘어서 내년부터는 전학년을 실시하자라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중학교 무상급식은 한 끼당 한 삼천구백 원 정도가 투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백팔십팔 일 동안 어, 오백구십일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 돈은 시교육청이 약 육십 퍼센트를 분담하고 인천시와 군구가 각각 이십삼 퍼센트와 십칠 퍼센트를 나눠서 내게 됩니다. 예, 시 내부에서는 중학교 일 학년만 우선 시행하자는 안도 있었고요. 어, 차별적으로 일부만 시행하고 고소득층은 제외하자라는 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정복 시장은 인천시 재정이 건전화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됐고 어, 차별적으로, 어, 시행할 경우 일부 학생들이 심리적으로, 어, 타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려해서 전면적으로 확대하게 됐다, 실시하게 됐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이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